오야 오야. 응? 응? 노래가 왜 이렇게 신비한 분위기인 거예요? 응? 깜짝이야. 로토로토로토토. 그 로토로토로토토 이런 거 같은데? 안녕 키로스? 이 호수 어딘가에 위룡의 주인이 있다는 것 같아. 그런데 어떻게 생겼는지 누구도 본 적 없대. 대체 얼마나 무서운 모습을 할 수 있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지 찾을 방법이 없어. 내가 주인이다 하고 자기소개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저렇게 말한다는 거는? 딱 눈에 띄게 도발? 응? 저 뭔가 겁나 커다란 장식물 같은 게 있는데요? 갑자기 왜 비가 와? 응? 호, 호. 뭔가 비가 자주 온단 말이에요? 체육관 하고 있을 때도 비 오고 맨날. 응? 뭔가 가라앉고 있는 느낌인데? 그 뭔가 가라앉고 있는 느낌인데? 왜? 우와, 우와, 뭔가 뒤에서 엄청나게 쫓아오고 있어! 깜짝이야. 에? 아? 으이, 저 아직도 쫓아오고 있어. 그건 그렇고 얘 뭐예요? 쭈잉쭈잉? 응? 에? 쭈인이다. 에? 아? 어? 왜? 어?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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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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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laughs> 깜짝이야. 잠깐. 제가 지금 일단 물 포켓몬 같으니까 마스카니아 나가죠. 활화발은 안 돼요. 드래곤인 줄 알고 그냥 활화발로 어떤 정도 부딪힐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물 포켓몬이 나와요. 왜 갑자기 용 타입 그렇게 돼 있었으면서. 예? 물의 파동 안, 으이! 효과 본류인 것 치고는 데미지도 제대로 받은 데다가 뭔가 혼란까지 빠졌는데? 일단 트릭플라워. 혼란은 제대로 걸리는 꼴을 못 봤어요, 어차피. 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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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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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래? 용 속성에 혹시 섞여 있나요? 뭐 간만에 두들겨 맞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일단 매지컬 샤인. 샹, 툭, 아래? 얘랑 기력의 조각을 써서 살린 다음에 싸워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쿠아텔 한 방에 갈 것 같은데. 아, 지금 첫 번째만 쓰러뜨리면은 페퍼가 어떻게든 도와주러 와서 괜찮지 않을까요?
흉, 탕. 그리고서는 이것도 쓰지요. 테라스타 크릭플라워. 창. 차. 제대로 맞출 수 있어줘? 툭, 쾅! 아래, 아, 그러니까 모션 나는 아직이었구나. 미안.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근데 버틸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어요? 그게 문제인데? 아, 물의 파동은 괜찮아. 물의 파동 괜찮아. 혼란만 걸리죠. 혼란만 걸리죠. 아! <laughs> 혼란을 언제나 걸리는 것 같아. 이거를 쓰면은. 물의 파동 혼란 확률 도대체 몇 퍼센트인 거예요? 트릭 플라워. 괜히 엉뚱하게 약한 거 쓴다고 하지 말고 트릭 플라워로 그냥 무조건 날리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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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활동, 오케이! 활동했으면 됐어. 창, 창, 탕, 투쾅. 오케이. 빨리 도망가. 나 회복하고 올게. 에? 아, 전투 끝났다고? 아, 회복하고 올 필요가 없구나. 여기서 그냥, 응? 잠깐만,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얘 그 스파이스 먹으러 가려나? 아, 갈 거면 좀 빨리 가주면 안 돼? 군뱅 군뱅 이러고 가고 있네. 아, 저거 쫓아가야 되는 건가? 잠깐, 저기 무후마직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무후마직이 많아가요? 아니라 무후마직이 아예 있네? 아! 무후마직을 저기서 아예 잡아도 되겠네. 뭐 근데 기본적으로 키우던 애를 그냥 키우고 싶으니까. 지금 그래서 뭔가 귀여운 애가 있는데? 응? 뭔가 귀여운 지렁이 같은 같이 생긴 애가 응? 왜 사라졌어? 아, 그게 아니라 <laughs> 주인을 찾으러 가야죠. 이거 누르고 잠깐만. 예? 호이. 에? 민영? 아우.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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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주. 에? 너는 뭐야? 도주했는데 너는 왜 갑자기 걸렸어? 너도 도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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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에이, 여기 위험해, 여기 위험해. 여기 그 걔가 주인이 많이 셀 뻔했네. 진짜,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그럼 자, 주인 어디에 근데? 에? 그나저나 주인 어디 갔어요? 우와 우와, 너는 또 뭐야? 이거 뭐 이상한 게 있는데? 에? 쟤 뭐야? 쟤 보고 싶. 아, 쟤도 50이려나요? 에? 드래곤 포켓몬 중에서도 현명함이 톱클래스라고? 에? 목에 주머니 부풀려 유지. 에? 뭔 소리야? 의태 포켓몬? 허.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 있어.
어? 무슨 초밥같이 생겼어요? <laughs> 아, 잠깐, 주인 사라졌어. 지금 얘는 여기서 이렇게 찾아다녀야 되는 타입인 거예요? 오, 갸라도스. 갸라도스는 그런데. 잠깐, 어디야? 어디야? 저기 어디 있어? 아, 잠깐, 제가 아닌가? 에? 어래? 얘 주인 아니었어요? 어래? 일단 도망가자. <laughs> 여기서 체력을 쓸 때가 아니야. 아, 잠깐만, 주인, 너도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잠깐, 주인 포켓몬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예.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에? 저기는 없구나. 너까지 주인 포켓몬인 줄 알았네, 지금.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디 있는 거예요, 대체? 아까 전에 다른 짓 하지 말고 쫓아갔어야 됐나, 바로? 어, 잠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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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가 있었는데? 뒤에? 어래? 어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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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샤미드! 이제 빨리 도망쳐야죠. 샤미드를 잡았으니까. 아, 귀여워. EV 시리즈는 역시 귀여워요. 아, 그러고 보니까 EV도 아직 어디인지 못 찾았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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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왜? 히히, 히히. 어디 있어 또? 어디? 아, 저쪽 섬에 가보면 혹시 있으려나요? 섬에 날아가 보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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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옆에 방금 전에 지나가지 않았나요? 에? 에? 응? 지금 뭐예요? 주인을 발견한 거야? 에? 저 녀석이 위령의 주인? 커다란 용? 그냥 물고기 포켓몬 아니야? 그러니까. 그리고 왜 조그만 애가 자꾸 먹으러 갔어요? 응? 에? 어? 초밥이 커다란 주인에게 먹혀버렸잖아. 그러니까, 에? 이게 먹이사슬이라는 거, 에? 응? 응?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 저 조그만 애가 정체가 저 커다란, 어? 그래? 응? 응? 아, 유식리스가 상당히 센데요? 아, 이번에는 조심해야죠. 먹이사슬인데 흥미진진하겠어. 이 녀석을 해치워주겠어.
잘 모르겠어요. 쟤한테 지금 응? 먹혔다기보다는 제일, 응? 그 유인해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 그게 아니라 저게, 그 이름 뭐였죠? 그 조그만 용? 걔가 쟤를 조작하는 건가요? 에? 에? 엥? 엥? 지금 그 기술 뭐예요? 아, 제가 혹시 진화체라서 공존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은? 단순히? 나중에 저 메기 같은 애를 잡을 수 있게 되면은 그때 알 수 있으려나요? 그 정보로 인해서? 지금은 어쨌든 잡는 건 무리일 것 같고. 뜬뜬. 허. 뭔가 상상도 이해도 안 되는데요? 그리고 그러면 어서러셔는 순수 물 타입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페어리 공격 안 통한 거 보니까. 어? 야오. 응? 그대로 사라졌네요? 걔 뱉어낼 줄 알았는데? 우리가 해냈어, 키로스. 주인도 쓸었으니 이제 비전 스파이스를. 응? 응? 뭐야, 저 녀석 잡아먹힌 게 아니었어? 응? 나 안 나. 나도 쭈잉. 응? 오, 저 녀석 뭔가 할 수 생긴가 봐. 에? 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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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테라스 써버렸는데? 에? 잠깐, 에? 잠깐, 포켓몬 갈만한 애가 있나? 효과 굉장, 효과 굉장, 효과 굉장, 효과 치근거리기! 마스카냐 돌아. 잘못 싸우면 위험할 수도 있어. 후! 두드리 부탁해. 그 다음 치근거리기로 때려줘야지. 우와! 아, 교환하기 잘했다. 유식리스 왜 이렇게 세요? 저기 페퍼 유식리스 좀 회복해줘야 될 것 같은데 슬슬. 안 그러면 쓰러질 것 같아. 진짜 위험해. 그래도 방어 2단계 떨어졌으니까 치근거리가 조금 더 세졌을 거야. 에이, 조금 남길 걸 뭐야. 잠깐. 유식리스? 아, 네네. 자폭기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안 맞는 거는 좀 아니지 않아? 아, 거대 해머 한번 써보죠. 후! 효과가 별로라도 어쨌든 일정 남았을 테니까 이거 한번 보고 싶어, 어떻게 쓰는지. 근데 이번에는 그러고 보니까 보이네요. 유식리스가 바로. 맨날 이거 한쪽이 안 보이더니만. 거대 해머 어떻게 쓰는 거야? 아, 단순히 자기 같은 해머를 휘두르는 거였어?
따단 딴 따단 따단 따단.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는 이 모션이 안 나왔네요. 뜬 뜨뜨뜬 이런 거. 어? 에? 이 치근거리기를 왜 배워요? 뭐 치근거리기 어울리긴 하는데 <laughs> 그나저나 치근거리기라 귀엽는데 하는 거 생각하면. <laughs> 휴, 키로스 수고 많았어. 녀석들 두 마리가 세트로 위령의 주인이었던 걸까? 그런 거 같아 뭔가. 응? 어디가? 안에 들어가서 스파이스 찾아야 되지. 작은 녀석이 이 안에서 나왔다는 건 비전 스파이스가 여기 있을 거야. 키로스 가보자. 근데 이번에는 뭘까요? 달콤은 했고 짭짤했고 쌉쌀했고 쓴? 그럼 저건 분명 새콤했나요? 어? 새콤? 아, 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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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 빨간색이니까. 너무 간단한가 그렇게 생각하면? 마지막 비전 스파이스. 매운이야 쓴이야? 아, 매콤이구나. 그럼 자, 어디 보자. 책에 따르면 매콤 스파이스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순환기능 활용화를 효과가 뛰어나서 많은 땀을 흘리게 해서 몸에 독소를 배출하게 한다 보나 봐. 아, 그러면 이걸 먹게 해서 몸 안에 있는 독소를 배출하게 해서 걔 다시 이제 활력을 되찾게 하는 건가요? 화력이 왜 나와, 화력이. <laughs> 많이 기다렸지? 파이널 스파이스 샌드위치야. 우정의 증표인 배지. 오케이. 자, 이번엔 맵다고 이러고, 아. <laughs> 매운 기운이 너무 센가 본데요? 이번엔 뭐야? 갸오 스? 아갸스? 응? 안갸는 또 뭐야? 근데 매운데 괜찮겠어? 갸앙스. 괜찮아? 매운데? 맛은 별로 상관없이 잘 먹나 보네요. <laughs> 에? 절벽타기? 그럼 마피타프도. 근데 마피타프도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야? 그냥 단순히 비전 스파이스라서 상관없나? 이거 마지막인데 일어날 수 있겠지 이제? 너도 먹여줄게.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응? 기운이 펄펄 나게 될 거야. 아, 노래가 뭔가 벌써. 나와 키로스가 엄청 열심히 노력해서 구했어. 다시 예전처럼 공놀이 하자. 아, 뭔가 노래가 벌써. 그러니까 기운 내줘. 내가 원하는 건 그뿐이니까. 아기야, 어? 왜 못 일어난 거야? 일어날 수 있지?
아, 영상이구나. 아, 마피티프. 아주 잘했어. 어? 뭐래? 뭔가 전개가 이상하다. 어? 일어날 수 맞지? 다행이다. 아, 못 일어나는 줄 알고 놀랬잖아. 그렇게 일어나야지. 아, 잘못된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그래, 다행이야. 그래야지. 응, 잘 됐어. 아, 왜 순간 안 좋은 분위기를 했던 거야? 놀랬잖아. 아, 그런 거 안 됐단 말이야. 안 되는 거 같은 거는. 아휴. 공포물보다 지금 가슴이 철렁했네요, 내려. 토로토로토, 너 지금 연락하지 마. 너가 말할 분위기 아니라고. 어? 아기야. 전투 능력을 제외한 모든 능력이 되찾은 것 같은데? 절벽타기 알았어. 벽면에 점프하면 붙었다고? 알았어, 고마워. 키로스에게 맡긴 게 정답이었어. 쳇, 이게 누구야? 이 목소리는 페퍼, 거기 있니? 응. 줄곧 너와 연락하고 싶었어. 너 말고는 연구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말이야. 하? 뭐? 키로스와 함께 티스푼 오솔길 등대에 있는 연구소를 향해줘. 너의 목적지가 도착하면 다시 연락할게. 아? 허. 와후. <laughs> 건강해져서 다행이야. 응? 뭐야? 어떻게 해? 응? 너도 이미 알고 있지만 방금 그 사람이 우리 아빠야. 옛날부터 연구 때문에 바빠서 집에 있는 날이 없었으니까 목소리 들은 것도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 그런데도 그 양반 아들을 부려먹을 생각만 하다니. 그러니까! 거기 들어갈 사람 없다고 찾았다고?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너랑 미라이도는 분명히 연구소에 가고 싶겠지? 뱃속이 부글부글 끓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따라가줄게. 연구소는 티스푼 오솔길 등대. 나와 처음 만난, 아, 거기? 거기 이게 뭐 연구실이 있었나?
마음을 바뀌기 전에 빨리 출발하자. 바후. <laughs> 뭔가 미소 짓는데요? 이 이러면서. <laughs> 응? 왜? 정말 당신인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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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방금 그게 뭔 소리예요? 에? 어? 허. 이제 주인들도 다 쓰러뜨렸는데, 응? 왜? 그러고서 이제 뭔가 박사님이 저쪽으로 오라고 그러네요. 근데 박사님 제대로 본 적도 없어가지고 별로 애착이 하나도 없는데, 응, 응, 일어났어? 애착이 하나도 없는데, 문제는 그게 페퍼가 당신 맞아라는 게 뭔 소리예요? 응? 응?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에? 응? 어디가? <laughs> 그래, 지금 맵이 열리나요? 아, 이게 아니야, 이게 맵이 아니고 이제 주위를 좀 둘러볼 겸 할까 아니면은 그 연구소로 그대로 갈까가 문제네요. 아, 피크닉 종류가 아니라 얘들아 일로와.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까옹. <laughs> 귀여워.